과연? 전설인가? 전설이네. 쓱. 2만 골드. 유각슛? 아드슛? 역시. 그거죠. 고댕가? 까비. 5만 골. 에라이. 오! 난 고대 먹었다. 과연? 유물. 3만 골? 또 만골? 또 3만 골. 유각슛? 에라이. 과연? 고대인가? 아, 전설이네. 에라이. 25,000 골. 순간 놀란단 말이지. 마으 진짜 잘 나온다. 유물이네. 유물슛? 에라이. 전설이다. 어우. 나오면 문제가 있긴 하지.
가자.
슛! 과연 영웅이다!
와, 아니. <laughs> 까비, 까비.
아니 씨발 이거 뭐지? 야 3주 연속 아니야 이거 지금?
아니, 어째서?
아니 3주.
에라이. 로스트아크를 사랑하지 않는다네요.
와, 15,000골!
와, 나 마요증.
아니 망고!
저는 유물임. 수고람쥐.